여기서 주로 뭐뭐가 나와요? 우도에서는?
우도에서는 이제 뭐 나는 거는 <clears throat> 다양하게 고기 같은 것도 많고 뭐 또 갯바위 이렇게 가면은 해초로도 많고 뭐 따개비라든지 거북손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많아요.
아, 그래요?
예.
바닷가엔 철마다 다른 해초들로 가득.
그건 뭐예요?
청각.
청각?
예. 김장할 때 넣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뭐예요 이게?
이게 이제 거북손.
거북선?
예.
바위 틈에서 자라는 거북손, 거북이의 손과 닮은 모습이 희한한데요. 이 섬엔 먹거리가 지천입니다. 바다 일이 익숙해 보이는 어머닌 우도의 최연소 주민이라네요.
섬엔 언제 들어오신 거예요?
섬에는 한 12년 정도 됐나 그렇게 돼요.
12년?
예. 아버님이 많이 편찮으셨어요. 그래서 그냥 아, 어르신이 아프니까는 아버님이 아프시니까 아, 가야 되는가 보다. 무작정 그냥 섬생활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막 신랑이 가자 하니까 그냥 진짜 있는 그대로 그냥 애들만 데리고 무조건 들어온 거예요.
어느덧 섬 안하기 다 된 어머니. 작은 섬 생활이 쉽지만은 않았지만 이젠 섬을 찾는 관광객들에게 섬을 안내하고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느라 매일매일 바쁘답니다.
해초 이제 요거 저거 넣고 해가지고 비빔밥 할 거예요.
해초 비빔밥.
이야.
예.
갔다 온 톳부터 끓는 물에 살짝 데치고요.
우와, 색깔 변하는 거 봐.
오, 예, 그러니까 예쁘지요.
우와.
와.
색깔이 새파랗게.
재료를 저렇게 직접 따서 바로.
바다에 다니는 자체도 재밌고 한 가지 한 가지 만드는 거 그런 것도 재밌고 또 바다 가고 싶고 맨날 이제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 이제 바다를 안 가면 스트레스를 받아요.
갔다 온 신선한 해초에 거북손, 따개비까지 듬뿍 넣어 만드는 해초전이 우도의 별미.
와.
톳과 따개비를 함께 넣어 짓는 건강밥에 미역, 서실, 톳까지 제철 해초 듬뿍 넣어 비벼 먹는 해초 비빔밥. 모두 어머니표 우도 밥상이랍니다. 한 번 맛보면 꼭 한 번 더 찾게 되는 싱그러운 그 맛. 보기만 해도 군침 도는 밥상에 숟가락이 바빠집니다.
야, 이 집 뭐 해초 이거
우도의 짙은 바다향과 어머니의 손맛이 어우러진 우도 밥상. 그 맛이 어떨까요?
이 해초 비빔밥은 딴 데 가서 먹을 수가 없잖아요. 여기만의 특징이라고.
아, 딴 데서 먹을 수가 없어요?
예, 여기는 다른 데서는 이런 비빔밥이 없어요.
아, 그래요?
방긋하면서 바다 향이 완전 풍기고요. 항상 바다 육지에서 맛볼 수 없는 최고의 어떤 맛입니다.
기쁘고 행복합니다.
뭐가?
<laughs> 가족들이 이래 모이면 다 같이 모이면 또 멀고 이러니까 자주는 못 보잖아요. 그래 한 번씩 이래 모이니까 너무 좋아요.
어머니의 섬 생활이 즐거운 또 다른 이유, 바로 아름다운 섬 생활을 함께하는 사람이 있어서겠죠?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신 분인데?
<laughs> 방송국에서 오셨대요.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 예.
우리 우도에서 제일 잘생기고 제일 멋진 사나이.
네. <laughs> 그래요?
예.
마을 이장님이기도 한데요.
아니, 이장님 근데
오, 진짜 잘생기셨어요.
아, 연화도에 할머니 한 분이 저 오셔갖고 배가 아파서 좀 쉬려고 해서 저 그 할머니 모시러 간다고.
마을 어르신들 호출에 하루에도 몇 번씩 우도와 연화도를 오가는 배를 운항한다는 이장님. 육지와는 달리 뱃길로 이동해야 하는 섬 생활에 이장님의 배는 주민들에게 마을버스와 다름없답니다.
조심하고 조심하고 내가 자는
늘 손발이 되어주는 이장님이 있어 든든한 주민들. 인구수가 워낙 작은 섬이다 보니 섬 사람들 모두가 한 가족처럼 지내는 곳이 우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수고하십니다.
<laughs> 그러면 지금 이거 고구마 순 같은데 고구마 순 뭐 하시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 그랑 떴습니까? 이장 집에서로 손이 작아서 우리 할머니들 깨끗한 논이 좀 안 떠줍니까?
안 떠줍니까?
이장님, 이장님 밭이에요?
예, 물 떴는데.
아, 요지스가 좀 도와주고 이리 살아야 되지. 그럼 내가 이래갖고 나가면 하고 살면 되는 거다.
<laughs> 알겠어요.
서로 돕는 게 그저 당연한 일상인데요. 이런 마을 어르신들께 늘 고맙다는 어머니, 섬에선 귀한 대접받는 간식 빵까지 상에 올랐습니다.
이게 다 뭐예요?
아, 우리 할머니들 참 좀 드리려고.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서로 나누고 의지하며 사는 사람들. 작은 섬 우도는 그래서 쓸쓸하지 않은데요. 주민들 서로가 그리운 가족을